이거.
탱탱브랄탕 개브랄탕 탱탱탕탕 개브랄탕 레브랄 탱탱 탕브랄탕.
그만해, 그만. 이런 거에서 이 친구가 EBS에서 잘렸습니다.
은빈, tell us about the 고기 you're eating.
I love.
You love it?
I love.
Okay, how does it taste?
This is 쫙쫙. Good tasty. Very delicious.
잘하네. Real.
Very delicious.
Thank you very much.
Oh my god, you're so good.
오, my God.
무식하지 않아, 여러분. 봤죠? 영어 잘해. 중요한 건 confidence야.
Confidence.
자신감.
자신감, 그치.
왜냐면 본인이 얘기할 때 이렇게 주눅 들면 목소리부터 작은데 당당하잖아.
당당해. 틀려도.
You so LA. This is 새우살.
새우살.
존이랑 맷이랑 탱크. 존 맥탱크. 한국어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미국의 욕을 좀 알려주세요.
미국이요?
예.
저의 철칙이 있어요.
뭔데요?
언어를 가르치되 욕은 절대 안 돼. 욕은 본인이 알아서 해야 돼. 나 처음 보는 숫자거든?
드려.
140만 원. 딸 가져야 뭐예요?
You own me.
You own me.
Own me.
Oh my god, my CEO. Thank you so much. I love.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덕분에 이 고기 더 시킬게요.
<laughs>
성원님 유튜브 케빈 서원킴 해외 활동에 초대 한번 해주세요.
아, 가능해요. 왜냐면 오늘 보니까 영어를 더 준수하게 합니다.
Oh, really?
괜찮아.
I love English.
창피하지 않을 정도예요.
깡이 있는 거지.
창피하지 않을 정도라니 자비로우신데 알았어요. 왜냐면 LA에 계신 분이신 거 아니에요? He is live in LA. 맞아요?
맞아.
영어 맞다고?
은빈이는 저보다 영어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알았어요?
Suddenly?
공부했니?
Oh, no. 타고 났달까?
저는 오늘 두 번째 뵙는 건데 그때 엄청 길었잖아요, 솔직히. 그래도 힘든 내색 하나 안 하고 계속 개그맨들 뭐 하는 거 그때 막 웃어주고 그런 게 너무 고맙거든요, 우리 입장에.
너무 재밌었어요.
가식이 아닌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원래
응.
되지.
다른 날짜 잡고 그때 보면 되는데 따로 이렇게 전화 와서 정말 죄송해서.
그렇지. 비온 건 잘못이 아닌데.
알바비 이따가 입금할게요.
근데 은비 씨도 시간 엄청 잘 지키는 것 같아요.
저요?
사람이 됐어.
다 같이 모이는 거는 시간 잘 지켜야죠. 시간을 잘 지키는 게 사람의 인성이 된 게 아니라 시간을 안 지키는 사람이 인성이 안 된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워낙 이제 그 방송 이제 워낙 이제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시청자분들이랑은 시간 잘 지켜요?
혹시나 좀 늦어요. 방송 시간 1, 2분 늦게 켜요. 어쩔 건데요?
맛있는 건 정말
네.
아니?
참을 수 없어.
광섭이 형도 진짜 I'm your checkman.
진짜 무섭다. 사람들이 무서워 진짜.
책맨 닦기. 책맨 닦기.
깨끗하지 형님? 잘 보이시죠?
치지직으로 갈게요.
I'm your checkman. 드릴 말씀 있습니다. 제가 10분 정도 이렇게 하면은 10분 정도 쉬어줘야 돼요.
네.
이제 또 나이가 나이인지라 텐션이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텐션이
원구 오빠 MBTI 뭐예요?
ENTP입니다.
뭐세요?
ENFJ.
난 ESTP.
TP 되게 좋은 건데 뒤끝 이런 게 없어요.
왜요? 아, 맞아. 근데 제가 좀 질투가 좀 개빡세요.
아, 진짜?
다른 건 다 필요 없는데 난 질투.
질투하면 또 그 노래가 생각나네.
뭐요?
넌 대체 누굴 보고 있는 거야?
대체 누굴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내가 여기 서 있는데.
눈앞에 서 있는 나.
근데 오빠, 저 진짜 죄송한데 제가 오빠 거 개인기 하나 뺏었어요.
뭐?
애기 울음소리.
오, 해봐 해봐.
시작해요.
잘하네.
이건 박수 쳐야 돼. 뭐야? 언제 연습했어?
그런 식으로 해서 늘려가는 거야.
너무 좋은데 조금 더 먹고 질러야 돼. 그래야
어떻게? 원조는 진짜 다르긴 다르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오빠 왜 트름해요?
아, 근데 나 솔직히 원구 형한테 좀 실망해.
Why?
실망이 영어로 뭐예요?
I'm so disappointed about 원구.
Why so disappointed?
He's so quiet right now.
어허.
This is the first time I seen him like this.
어?
원래 이 형은 어디 가든 이런 캐릭터인데 빈 씨 좋아해요?
맞아. 아니, 그게 아니지. 그게 아니고.
아, 왜 이렇게 무게를 잡... 여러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봤을 때. 그죠?
아니에요. 어그로 안 끌려고.
아니 차마 지금 여기서 표현을 못하겠지만 우리 있을 때는 텐션 엄청 높거든.
그럼.
전화하면 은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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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미나 미나 미나.
근데 갑자기 방송 켜지면은
뭐야?
신사로 지금 컨셉 정하신 거예요?
아니,
거기서 지금 와이프감 구하시는 거예요?
뭐 있으면 좋겠지만 뭐.
형, 아 그건 있어요 형님. 숲 떠나서 예쁜 사람 앞에서 뭔가 있어.
아, 근데 그것도 아니다.
지금 은빈 씨 못생겼다는 거야 그럼?
Oh my god, I'm so sad.
아, 영어 잘하네.
Shut the fuck. 근데 오빠 왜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어요?
응?
다이어트.
왜 다이어트 하지?
아, 너무 쪘었어 그때 은빈 씨 처음 뵀을 때는.
예, 당황하지.
아니, 그때도 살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
아니, 한약 다이어트 7kg 정도 빠졌어요.
와, 진짜 많이 빠졌다.
빼는 이유는 뭐야?
난 이제 유튜브로 떡상을 할 거기 때문에 난 이제 곧 톱스타가 될 거다.
너무
그래서 살을 빼놔야 된다, 미리.
그치.
뭐 그런 것도 있고 엄마가 살이 있으니까 너무 비호감이라고.
응. 그때 근데 괜찮았는데? 근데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게 맞아?
아니야.
진짜 객관적인 눈으로 바라보시니까.
맞아, 맞아. 아, 어머니께서 이렇게 관리 모니터링 해주시는구나.
응.
개콘 형 할 때 다 보지 않으셔?
아, 모니터링 해주지.
그러니까.
엄마 나 이렇게 살 빼? 아니면 어떻게 하면 잘생기게 나올까? 하면 또 원판이 그런데 어떻게 되겠어? 그냥 건강하게만 해다오. 뭐.
은빈 씨는 왜 더 뭔가 어려워진 것 같지?
안 먹자죠.
머리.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
무식은 나의 삶이다.
탈모는 흑채다.
탈모엔 흑채 다슈. 하지마. 혼날려. 하지마. 하지마.
흔들려, 흔들려.
조심히 다뤄야 돼.
왜냐면 갑자기 안 태웠는데 탄곡이 될 수도 있어.
아, PPAP 한번 보여주세요. PPAP 알아?
그게 뭐야?
그걸로 성원이가 코빅에서 떡상했었지.
PPAP 뭐야?
I have 개불, I have 알탕.
알타.
개불알탕.
<laughs> 이런 거 했었어. 여러 가지 버전 있었지?
탱탱볼, I have 알탕.
알탕.
탱탱불알탕, 탱탱불알탕, 개불알탕.
그거.
탱탱탕탕 개불알탕.
이런 거.
개불알 탱탱 탕불알탕.
그만해, 그만. 이런 거에서 이 친구가 EBS에서 잘렸습니다.
고소공포증 있으세요, 두 분?
전 있어요.
나 있어.
아, 나도 있는데?
저 진짜 이게 방송 컨셉 그게 아니라 진짜 있어요. 마카오에 놀러 간 적이 있습니다.
도박하러.
홍보 영상 제작 때문에 갔는데 마카오에는 아시아 2위의 번지점프대가 있어요. 그게 50만 원, 60만 원이에요. 뛰는 게. 런닝맨 팀이 뛰었어. 그걸 공짜로 해주겠다.
와.
일단 알겠습니다. 형님 올라가 볼게. 올라갔어. 보고 못했어. 공짜로 시켜준다고 그래서 너무 무서워.
그거는 보면 안 돼.
아, 못해.
저는 하고 생겼어요.
형 지금 몇 번지인데?
와, 깡 봐봐.
원래 모르면 해. 근데 이제 알아버려서 고소공포증이 생겼어.
아, 못해. 121번지.
Your house? Oh my god.
번지점프 때문에 예전에 25살 때 여자친구랑 싸운 적도 있습니다.
뭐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아이고, 저도 여기서 이렇게 생겼지만 저도 찐연애 3번 해봤습니다.
Bathroom.
보다 마다 스치는 거 수도 없이 많았어요. 아, 한 번 이렇게 싹 흔들면 오빠 바지끄레기 잡고 만나달라고 하고 그러지 마시고.
It's 구라피.
It's grabbing.
저도 리즈 시절 있었고 저도 20대가 있었고 저도 30대가 있었다고! 그만 연락해라 오빠 바빠 죽겠다!
근데 꼭 그러더라.
싸움
남자들은 나한테 매달려가지고 죽고 못 사는 여자가 있었다고 얘기하더라.
있었어요. 자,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세요. 그러면 오케이, 내 소설 쓴다고 생각하고 같이 이제 커플끼리 놀러 갔는데 나를 제외한 3명이 번지점프를 다 하고 소설 속에서 나 진짜 아닌 건 아니다.
아, 소설 속에서?
내가 못하는 거 어떻게 억지로 하냐. 나 밑에서 대신에 기다릴게. 근데 여자친구가 혼자 올라간 거지.
응.
친구 커플은 막 이렇게 남자친구가 이렇게 해주고 막 이렇게 하는데 나는 밑에서 그냥 보고 있으니까 소설 속에서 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여자분은 지금 꿈속에서 잘 살아 계세요?
결혼해서 애 낳고 잘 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헐!
그 정도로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싸울 정도로.
예를 들어서 런닝맨에서 제안이 왔어.
와, 그러면은 눈 딱 감고 하긴 해야지. 왜냐면 기회도 있고 방송이기도 하고.
아니, 오빠 드라켄 아세요? 경주의 드라켄. 정말 또 재밌는 거 하나 있어요.
드라켄?
이렇게.
드라켄 타이거.
우와, 이거 작살난다. 이런 데가 있었어? 경주 월드의 기함급이래.
어디에 있다고?
경주.
드라켄 못타요.
경주에서 못하는 거 아니야?
케빈 투게더.
멍청이님 갈까요? 아, 근데 내가 허락을 맡아야 돼요.
뭐라고요?
갈 수 있는지 스케줄.
No.
You know I'm like, you know, celebrity.
그러면 성원이 오빠 스케줄에 저희가 맞출게요.
Very exciting Draken. Let's go together. 인생 별거 없어.
난 있어. 난 있어, 은빈아.
왜 이렇게
오라버니 42이야. 너 그거 타다 내가 쇼크 받거나 그럼 어쩔 거야?
No, nurse. 근데 예를 들어서 런닝맨에서 왔어.
어.
경주가 드라켄 하재.
안 가.
어? 거짓말. 이 새끼 뭐 사기꾼 아니야? 이 거짓말 치지 마. 네가?
안 가.
<laughs> 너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거야.
아니, 유퀴즈는 가되 런닝맨 안 갈 거야.
왜 안 가는 이유는?
이유가 뭐예요?
다칠까봐.
다칠까봐.
아니, 다음 주 토요일날 경주 가야 돼. 4시간 48분 떠.
다음 주에 왜 경주 가요?
행사 있어가지고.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 드라켄?
그럼 아니 내가 스케줄 맞출게.
No no no. 안 돼.
왜?
그럼 끝나고 바로 또 대구 올라가야 돼.
내가 또 본가가 대구인데?
어, 진짜? 대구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쁘구나.
네. 오빠 드라켄 진짜 드라켄 꼭 가죠.
10월달에? 오케이.
어, 진짜?
대신 조건 있어.
와이 조건.
은길이 가면 갈게.
좋은 화질로 해서 갈게.
시기소 나고 게임? 와, 대박. 나고 한 사람은 드라켄 못 하는 거야.
어, 너무 좋다.
와, 재밌겠다.
그럼 나 나고 하려고 그러고 여기 나고 하려고 그러고.
내가 살던 고향은 나고야.
오늘 미쳤다 진짜.
그만 웃어 이씨.
아, 그리고 저 하나 더 여쭤보고 있어요. 요즘 그 유튜브 떴잖아요.
네.
평소에 안 오던 연락 안 오던 사람들이 막 연락 오고.
유.
평소에 연락하는 것도 없죠. 맞잖아.
맞아.
갑자기 확대분들이 계셨는데 난 이걸 진짜 많이 봤어요. 아, 그건 좀 오빠 나 빠꾸도 없고 너무 호감이야.
맞아.
아, 그건 좀.
<laughs>
잘못 말했네. 자, 여러분들 저희는 이만 다 먹어가지고 방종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내년에 봐요, 다들.
예? 오빠 무슨 말 저희 다음 달에 봐야죠.
내년이?
케빈 드라켄 let's go.
또? 오케이. 아니 이걸로 아니라는 말 하지 마시고요.
오.
죄송한데. 아 진짜 킹받네. 아니 이걸로. 안녕. 안녕 안녕. 무식은 나의 삶이다.